일단은 친구가 카마인 서브를 안 됐으니까 카마인으로 가야겠죠. 우리 모두 함께 퍼마를 찾아봅시다. 그래 그래, 딱 지금이다, 딱 지금이다. 황금 비율 찾았다. 아니, 나중에 어떤 옷 살지도 좀 생각을 해야 하니까. 아, 이거 좀 고민이네. 금발도 이쁜 것 같기도 하고. 통발 좀 이쁜데? 어때? 이쁜데? 파란 머리에는 내가 봤을 때 노란 눈이 맞다. 이게 맞다. 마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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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감. 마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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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감. 몰라. 나중에 돈 써서 바꾸든지. 뭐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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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닉네임. 단순하게 가자. 나쁘지 않다. 갑자기 생각난 거 치고 나쁘지 않아. 딱 라임도 와. 두 글자, 두 글자, 두 글자, 두 글자. 나쁘지 않아. 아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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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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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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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점핑 성장. Let's go. 자, 그래서 뭐부터 함? 세공. 아.
Nope.
아.
Nope.
아.
Nope.
아. 어. 어.
Nope.
<laughs>
Nope. Nope. Nope.
아.
Nope.
아. 에라이. 에라이. 아, 그러면은, 이러면은 일단은 1415로, 그러니까 스킵권으로 받을 수 있는 건 다 한 거네. 맞아. 카드팩 깠을 때 뭐 나와야 돼, 이거? 뭐 나와야 좋은 거야? 알고 가자. 세상을 이게 좋아? 오케이. 간다, 간다. 자, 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니나브 바운트르 실리안. 자! 아니야, 이런 거 원래 하나씩 가야지. 감질맛 나게. 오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. 하나 떴으면은 성공 아닌가? 바운트로도 이미 있고. 일단 다 등록을 하면 되겠죠. 일단 또 카드팩이나 까볼까요? 아, 20장씩은 그렇고. 10연차, 10연차. 10연차씩 하자, 10연차씩. 자, 들어가자! 오오. 이거 어느 정도 나와야 정배야? 이 정도면 잘 뜬 거임? 한 개 떠도 잘 뜬 거임? 오케이. 한 번 더! 아, 그렇네. 자, 그리고 간다. 하단. 좋음? 좋긴 한데. 좋긴 한데면 됐지. 좋긴 한데면 됐어. 걔 씹쓰레기만 아니면 돼. 이슬비 기술. 이런 거 저장해야 되면 나가기 전에 저장을 안 하셨습니다. 예, 해달라고. 아, 뭐야. 다 잡은 거야? 여보세요, 요요요.
친구야,
에.
이거 화공을 틀어볼까? 너 혹시 누구한테 세팅 받았니 이거?
이거 로아가 세팅해준 거라니까?
아, 로아가 세팅을 했어? 어. 자, 이쪽 아이템 강화.
자동 세팅.
저기 망치 모양 보이지? 미니맵에?
호르헨.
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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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. 어. 어차피 없어. 푸른가?
이제 성공해야지. 같은데. 에라이. 이런 거 막 1, 2, 2, 3차 안에 막 돼야지. 장기백이네. 에라이. 기상술사 스킬 트리.
어, 그거 보고 내 친.
이슬비 기상술사 스킬 트리. 핑크색으로 표시된 퀘스트를 다 해주세요.